네. 마음을 좀 다시 재정비를 하고. 네. Dandelion과 Smog 들려드렸습니다. 먼저 들려드렸던 이 Dandelion은 확실히 많이 소리가 떠 있는 상태에서 흘러가죠. Smog에 비해서. 비슷한 맥락의 노래지만 Dandelion의 경우는 좀 그 당시에 확신이 없지만 뭔가의 바람을 타고 좀 날아가고 싶다. 제대로 말하면 뭐 외부의 도움을 좀 받고 싶다. 이런 그런 나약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Smog에서는 이제 뭐 제 눈앞에 있는 이런 안개 그리고 가림막들을 하나씩 걷어가면서 어딘가에서 희미하게 반짝이고 있는 그 빛을 향해 한 발짝씩 나아가는, 그래서 그 안개 걷어 나가면서 조금씩 전진하는 그런 약간의 희망을 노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Smog에 대한 TMI를 조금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제 지금 버전은 약간의 오리엔탈적인 뭔가 사극에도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실제로 이 편곡을 처음 들었을 때도 약간 오리엔탈적이고 곡이 조금은 선해졌다. 저희 원래 오리지널 아니지만 이제 처음에 데모를 만들었을 때 이 곡도 굉장히 우울했어요. 더 우울했어요. 그리고 이 곡도 사실은 아이디 피타의 수록을 하려다가 못했던 곡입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미뤘어요. 이 곡 지금 이렇게 내기는 아쉽다. 그럼 참 오래전에 노래들이 계산해보면 2년 텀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그저께 샤워하면서 녹음했던 곡은 또 한 2년 뒤에 나오겠죠. 저희 시스템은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묵혀뒀다가 생각이 나면 다시 작업하고 고쳐내고, 그러다가 뭐 BE FREE 같은 경우는 달라요. 이게 작정하고 이거는 무조건 내자 하면 또 열심히 달리곤 하는데, 그래서 이 Smog의 초기 버전을 한번 들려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원을 아까 헤어 메이크업 하다가 급하게 준비했거든요. 자, 한번 틀어주세요. 가사는 듣지 마시고.
All the times you can take before you hold the line, the country loves before. Always to the starlight, small I may be falls. Always to the star to come
좀 더 틀어봐 주세요.
You can't tell me leave it for. You can't tell me before. Always to the star can't say. Always to the starlight
네, 감사합니다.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그래서 그때 이 데모를 만들어 놓고 제목을 스모그로 붙였어요. 근데 그 스모그 참 이 단어, 언어라는 게 한 끗 차이지만 지금의 스모그, 그러니까 음반이 발매되고 나서의, 그러니까 음반 버전의 스모그는 뭔가 안개 뭐 이런 거지만 저희가 그 당시에 스모그로 붙였던 거는 약간 담배 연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 뭔가의 고뇌와 이런 것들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는데, 아, 이거 너무 딥하게 가면 좀 괴리감을 느끼시겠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 다른 유능한 이제 편곡자분께 부탁을 드려가지고 요거 조금 그래도 대중분들이 좀 OST처럼 느끼고 대중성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 해서 이 담배 연기를 좀 걷어내고 안개로 만드는 그런 비하인드가 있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 버전도 한번 만들어서 공연 때 한번 해보면 공연 때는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안개를 걷어가면서 이렇게 쳐주는 박수 소리와 응원의 소리를 따라서 한 발 한 발 가다 보니 이제 이렇게 멋진 무대에서 노래를 할 수 있고 또 저희 고향 땅인 부산에서 이렇게 콘서트를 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이 시간을 보내는 것에 있어서 대단히 감사함과 고마움을 느낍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예요. 이적 선배님의 그대랑이라는 곡인데 이 곡은 가사가 정말 좋습니다. 제 전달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 무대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시면서 이 곡은 이적 선배님 버전으로 꼭 한번 멜론에서 가사를 음미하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적 선배님의 그대랑 들려드리겠습니다.